네, 지금 선상낚시 중입니다. 예. 덕적도 근방, 예. 선상낚시 중이고요. 예. 지금 거기 아직까지 빵만입니다. 지금 여기 지금 잡은 사람이 없는 것 같네요, 아직. 예. 예, 저기, 인원은 한 20명, 25명 그 정도, 예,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예, 이거 빌린 겁니다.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 빌리는 거. 와, 역시. 추는 10호짜리 쓰고 있고요. 자, 사람들 일제히 내립니다. 한번 보세요. 예, 이번에는 좀 기대해 볼 만하네요. 예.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예. 예, 뭔가 나오고, 뭔가 한 사람이라도 이쪽 라인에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우럭이 많이 나온답니다. 예. 잡는 걸 찍어야 되는데 잡는 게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찍지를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. 고기를 찍어야 되는데 지금 낚싯대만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소리 들리십니까? 비싼 낚싯대 같습니다. 저거는. 여기서는 자동으로 써야지만이 편할 것 같습니다. 예. 이쪽 라인에는 아직까지 화물차사예요. 예. 좀만 더 지켜보겠습니다.
바닥에 걸리면 들지 마십시오. 들면 낚싯대 부러지니까 거꾸로 세우십시오. 손잡이가 안 올라가게 거꾸로 세워서 한 1m 올라가게 쭉 잡아 뽑아버리세요.
병덕 낚시입니다. 여기. 날씨가 역시 바다 한가운데 있으니까 춥습니다. 예. 저기 밑걸리면 이번 찍고 낚시 한번 해야 되겠네요. 내가 잡아야지. 이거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다 못 잡으니까 제가 잡겠습니다.
지금 사람과 사람 간격이 1m가 채 안 되는 겁니다. 뻑하면은 옆에랑 걸릴 것 같습니다. 예. 되게 좁습니다. 원래 한 2m 정도 뛰어 있어야지만이 좀 편안하게 하는 건데 여기는 아무래도
좌측 앞에 가봐요. 좌측 앞에.
지루합니다. 잡는 사람이 없네요. 아직까지. 아직 시작이니까 예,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오늘 조과 목표 10마리입니다. 10마리. 잠시 끊어야겠네요.